네, 집에서 준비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매주 목요일은 채널H 10기에 정기회의가 있는 날이라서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로 해도 제대로 찾을까 말까인데 이거 영어로 하려니까
아, 진짜 너무 참아요. 진짜 1교시는 들을 게 아니야. 인정? 인정. 지금 거의 시체 상태인데 우리 이제 생명을 불어넣는 1교시 쉬는 시간. <laughs> 10 하면 띠암. 몇 살이세요?
영주, 영주야 빨리 친해져 빨리.
아, 좋겠다. 저희 촬영장 음대 놀러 왔어요. 오늘 제 역할은 카메라 촬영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보셔야 합니다. 이거는 돈 내고도 못 볼 만한 1, 2, 3등이 모인 자리예요. 분들 영상도 올라갈 거니까 인터뷰 영상 많이 봐주세요.
저는 1시에 있을 재무회계 수업을 들으러 경영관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경영관에 도착해서 보겠습니다. 이제 제 유일한 같은 복학생 친구가 한 명 있는데 목요일은 이 시간이 딱 항상 식사 시간이에요, 둘이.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뭐 먹지? 한양촌 갈까?
지금 들으러 가는 수업은 조직행동이라는 수업인데, 조직의 행동, 태도, 가치관 등을 통해서 이를 분석하고 이게 경영학과의 관점으로서 조직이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을지를 배워보는 학문입니다. Because they could not be passionate about their job, I think. Yes. So. 네, 오늘 학교에서 일정은 지금 시간으로 이제 모두 다 마쳤고요. 네, 집을 가는 도중에 <laughs> 앞에서 촬영하고 있는 저희 채널H 크리에이터 분들을 만나게 돼서 갑작스럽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네, 아, 여기도 카메라가 있어요.
<laughs> 아, 네.
이남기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갓생 화이팅!
그럼 여기도 V0, 여기도 V0, 여기도 V0 다 비어 있어요. 여기는 비어 있어요.
끝났다. 우와, 끝났어요. 드디어 하교를 해서 집에 왔는데요. 과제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화이팅!
Front raise 하니? Front raise 하냐고. 엉덩이 들리고 있죠.
이제 오늘은 그나마 다행히 해야 할 일이 그렇게 많진 않아서 보고서를 좀 작성해야 될 게 있어서 보고서를 좀 작성을 하고 그러고 하루가 마무리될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보고서 작성까지 마치고 오늘의 할 일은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채널H 10기 크리에이터 이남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팀플 조원이신 분이 건축공학과여셔가지고 건축관에 와 있습니다. 근데 살짝 상태가 조금 이상하신데.
전공에 미친 남자 전미남 정희찬입니다. 전공을 할 때 힘든 시기가 항상 있는데요. 저는 그 힘든 시기마다 운동으로 극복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실 더 할 수 있는데 영상 길이를 위해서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언 조금 잘못 걸린 것 같기도. <laughs> 여러분, 이제 진짜 진짜 집에 가요. 너무 힘든 하루였어.
아니요, 지금 몇 시야?
지금 11시 55분.
11시?
<laughs> 그는 막 차를 타러 가셔버렸어요. 이게 무슨 상황이지? 어쨌든 저는 그러면 여기서 브이로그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크리에이티브 컨텐츠 채널H.